뒤에 멀어요.
어, 렉 걸려. 쏜다. 꽤 쏘는데?
오른쪽이야, 오른쪽 쏘는 거.
왼, 왼쪽 아니고? N 방향?
응. S? S 방향? 오오오. 저기 와요, N 방향.
N 방향이요?
어, N 방향.
안 보이지?
내렸, N 방향 내렸어.
아,
삼백사십오 방향, 거기 한 명 있어.
기절.
또 혼자 재미 보시네.
한 명 뛰었거든? 저 친구도 같이 뛸 것 같은데?
우리가 약간 언덕 아래쪽이, 아래쪽이라 보기 힘들어요.
어, 원 좋네요.
음.
집 쪽에서 소리 나는 것 같아요. 아까 저희 숨었던데.
아, 나 구급상자 두 개밖에 없는데.
저도요.
내 거 하나 가져가. 내 거 하나 가져가.
예.
구급상자?
음.
총알 더 필요 없, 있을라나? 아, 씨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유에이지 바리케이트 쳐버리자.
뭐 필요한데?
바로 아래인데? 사람 없, 없잖아.
저 바위, 바위로 갈게요, 바위로. 앞에, 앞에 저 조금, 조그마한 바위. 오오오오.
어, 쏜다.
차, 차. 차 왜 안 오, 차 왜 안
한결아, 차!
예?
오나요?
지금 저희 저쪽 쏘고 있었어요. 집 쪽.
여기, 여기 앞에다 세워줘, 여기. 그레이트박 앞에다. 옆으로.
뒤도 조심해야 돼요. 아까 뒤에서 소리 났었어. 뒤에 있는 그 집? 노- 노란색 쪽이 아니라 어디지?
N 방향이야?
예, 예. 아니, 이백십 조 방향 집에서 소리 났었어요.
음.
불빛이랑.
아, 보정기, 소음기, 소음.
이백십 방향 유에이지, 유에이지 지나가요.
저거 보이, 보이면 쏘는 거야?
아, 총알 없는데 큰일 났다. 괜히 쐈다.
뭐 필요하세요, 총알?
어, 오 밀리미터요. <laughs>
여기 육십 개 버렸어요.
감사합니다. 두 배가 됐어요.
소염기 뭐 이런 거 없어?
전혀유?
예.
음, 없어.
저 언덕 위에 싸운다. 백이십, 백이십 방향 쪽.
음.
원 좋구요.
그러면 또,
우리 아까 뒤에, 아까 그 싸우던 놈 중에 한 놈이 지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, 계속.
어, 알려줘, 알려줘. 알려주고 쏴.
여기 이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이요, 백이십.
백이십, 백이십. 한 명 오른쪽으로 갔어요.
나, 나 옆에 맞았는데?
오토바이야.
어! 에스이, 에스이요, 에스이. 살려주세요.
에스이, 에스이 어디?
에스이 나무요, 나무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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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좀 더 이쪽으로 오세요. 좀만 더 이쪽으로. 예.
일 킬.
이상.
아, 쟤 살리러 갔다. 방금 기절하네. 백이십 방향.
에스이는 죽었어?
에스엠 죽었어.
오, 큰일 날 뻔했다.
삼십 초 남았어.
오.
백이십 방향 써요. 백이십 방향, 백이십 방향.
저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숨으세요, 숨으세요. 차 타고 가죠. 그냥 차 타고 가죠.
아!
네, 튀었어요.
뭐야.
혼자 가만히 있어, 혼자 가만히 있어.
차 타, 차 타세요. 약 드시고.
네.
예.
그대로 있어. 연, 연막 앞에 던져주라.
아이고, 잘못. 우와.
기절.
아이고.
안 돼.
<laughs>
아, 나 죽겠다.
우와.
가자야, 빨리 저, 저 사람 잡아줘야 돼.
어디요, 어디요?
잡았어, 잡았어.
어? 왜 뜬금없이 다섯 명? 삼 대 이?
우리, 우리 좋다. 원 좋다. 삼 대 이야, 지금.
집에 있는 거 아니야, 얘네? 근데 얘네가 누구랑 엄청 싸웠는데, 방금. 내가 방금 잡은 애들이.
집. 어?
오, 했다.
누가 저 쐈어요.
앞에 이 방, 이 방향, 이 방향에 듭니다.
이 방향이다, 이 방향.
여기서 있다가 쪼면 돼, 우리.
보셨어요, 어딘지?
보이진 않는데 소리가 거기서 났어. 이 방.
와!
어,
저, 저 뒤에 있어요. 제 뒤에 한 명. 저쪽에 있어요. 저 있는 쪽.
오케이, 오케이.
이 대 일 대 일 같아요.
컴쌤 왼쪽 봐줘요.
응. 아, 엄폐물이 없어, 여기. 아.
아,
나 뚝배기 날라갔는데.
어, 보이시죠?
음. 이 대 이다.
이 대, 아, 그러네요. 아, 돌아갔구나.
음.
그럼 막 쏘셔도 되겠네요.
앞에 있다. 정면, 정면에.
술탄. 어,
정면하고 왼, 그, 양각, 양각.
왼쪽, 왼쪽.
와! 왼쪽에도 있어, 왼쪽에.
오, 돌아온다, 돌아온다.
왼쪽 한 명 기절.
일 대 일, 일 대 일.
쏘세요. 돌아온다.
봤어.
나이스.
아, 나이스!
오케이!
예.
예.
이다.
예.
오케이! 아, 한 번만
아.
역시 제가 오니까 두 판
더.
<laughs> 우와.
만에 일 등을 하죠.
아,
우와.
아, 아.